자, 질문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농업회사법인 천년홍삼 김한나 실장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아버지가 3대째 금산에서 인삼농사를 지시고 어머니는 30년 가까이 홍삼을 제조하고 있고요. 저는 4년 넘고 5년 조금 안 됐는데 여기에서 판매나 이렇게 소비자들을 만나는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진한나차라는 제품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제 이름을 따기도 했고요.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의미를 좀 부여하고 싶어서 진한나차라는 이름을 했고요. 이 한나차의 의미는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은을 한번 띄워주세요. 한나차로.
한, 나,
한없이 나다워지는 차.
차.
그게 한나차입니다. 이 제품을 사실 제가 필요해서 만들었지만 이 제품을 만들 때 진짜 많이 같이 고민해주고 같이 연구 개발에 참여해주신 분이 저희 어머니인데, 저희 어머니는 딸을 4명이나 낳았어요. 자녀를 낳을 때마다 이제 모유안에 부어서 저희 할머니가 이제 많은 붓기에 좋은 약재들을 같이 다리는데, 딸을 4명 낳을 동안 계속 붓기에 좋은 약재들을 보이시면 여기 한나차에 들어간 약재들이에요. 약재들과 홍삼을 같이 한 이런 거를 드시면서 붓기를 뺐고, 제가 생각하는 붓기의 고민과 저희 어머니가 주신 이런 코멘트들이 되게 딱 들어맞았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정말 적용해서 만든 제품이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이 제품은 2명의 한의사분들이 같이 개발에 참여해 주셨고, 또 중요한 건 금산에 금산국제인삼약초연구소라는 곳이 있어요. 그곳에서 이제 우리 연구에 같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정말 열심히 협업해서 만든 제품이 진한나차입니다. 진한나차는 단박스, 단상자에다가 30호를 넣었고요. 지금 이 상자의 패키지에 보시면 여기 진한나차에 들어가 있는 다양한 약재들을 일러스트로 저희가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열어보시면 이렇게 30호가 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여시면 이렇게 한나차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한나차는 이렇게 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절취선이 있어서 그냥 뜯어서 저희가 보통 물에 희석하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이 진한나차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만든 이유가, 저희가 붓기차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사실 거의 그냥 내 뭔가 붙어 다녀야 돼요. 붓기차는. 이렇게 붓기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가방에도 들어있어야 되고 집에 뭐 책상에도 있어야 되고 회사 사무실에도 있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회사 사무실에 항상 놨었어요. 회사라는 곳은 제가 하루에 거의 8시간에서 9시간 정도 있는 공간이어가지고 집보다도 회사에서 제가 한나차는 꼭 두고 먹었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붓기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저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이렇게 넣은 게 사실은 그냥 이렇게 박스로 해서 넣어도 되지 않을까 했는데 제가 먹어본 경험에 의하면 이게 이렇게 하면 너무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책상에서. 그래서 예쁜 티박스처럼 놓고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이제 붓기차 먹으면서 경험했던 그런 부분들을 적용해서 한 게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절취선이 있어요. 여기 절취선이 있어서 손쉽게 이렇게 뜯을 수 있어요. 이렇게 뜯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놓고 저희가 먹어도 돼요. 사무실에 이렇게 놓고 하나씩 뽑아 드시면 돼요. 있죠. 저희 진한나차의 차이점은 아주 특별하죠. 저희가 정말 제일 잘 알고 많이 만들어 왔고 제일 잘 만들 수 있고 결과물뿐만 아니라 그 원재료에 대한 안정성까지 확보한 재료가 저희한테는 있어요. 그건 바로 여기서 보이는 짜잔! <laughs> 홍삼이에요. 많은 분들이 홍삼이 왜 붓기차에 들어가지? 그리고 익숙하지 않을 거예요. 붓기차에 보통 많이 들어가는 게 호박, 그리고 또 알고 계신 거 뭐예요?
파.
그쵸? 호박이랑 팥이 가장 유명해요. 그런데 홍삼을 넣은 제일 큰 이유는 홍삼은 간 기능 개선이라는 효과가 있어요. 우리가 왜 붓는 줄 알아요? 우리가 라면 먹어서 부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자세가 틀어져서 부을 수도 있고, 뭐 우리 식습관 여러 가지 문제로 우리 부을 수 있는 이유는 진짜 많아요. 우리가 붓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간이 피곤해서, 간의 해독 능력이 조금 떨어져서, 우리가 너무 자극적인 걸 먹거나 몸에 좋지 않은 걸 먹었을 때, 물론 우리 몸은 건강하게 다 해독할 수 있는데 간의 건강한 기능들을 강화해 줄 수 있는 홍삼이 들어갔을 때 정말 전 붓기차의 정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한나차만의, 진한나차만의 정말 특별한 점은 붓기에 좋은 약재들과 거기에 더하기 홍삼의 추출액이 20%나 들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거를 약으로 접근한 게 아니라 우리가 그냥 물 한 잔 마시듯이 녹차 한 잔 마시듯이 생활 속에서 정말 건강하게 붓기를 빼고, 그 붓기라는 거는 몸에 있는 독소 같은 것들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정말 그냥 따뜻한 물 먹듯이 지속적으로 건강하게 그렇게 좀 천천히 먹으면 먹을수록 마시면 마실수록 좋은 차를 만들고 싶었던 게 제품을 만드는 취지였어요. 먼저 여기 저희가 대표 차별성을 두고 있는 홍삼 먼저 말씀드리면, 이건 저희 아빠가 직접 농사지은 인삼이고요. 이걸 가지고 저희가 홍삼을 3번 찌고 말려서 이런 홍삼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건 대추.
그리고 이게 죽엽이라는 거고요. 지금 이쪽에 황기를 슬라이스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말렸고요. 자, 이거는 많이 보신 거죠? 진피, 귤껍질, 이거는 생강, 그리고 이거는 지실이라는 약재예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옥촉서예, 옥수수 뿌염, 아니. <laughs> 옥수수 수염. 제가 좀 뿌염을 해야 되거든요. <laughs> 옥수수 수염이고요.
그러면 이제 가운데 있는 약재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아, 네. 지금 여기 가운데는 가장 많이, 우리 많이 알고 있는 거죠. 팥, 적소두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용안육. 그리고 옆에 초록 색깔이 녹두고요. 그리고 여기 하얀 색깔 알갱이 같이 생긴 게 연자육입니다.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원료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무슨 맛이요?
무슨 맛?
지금 말해줘요?
네. <laughs> 먹으면서 말할까요?
아, 네, 먹으면서 말할게요.
이게 진한나차 무슨 맛이 나는지 알려주세요.
아, 그러면은 제가 먹는 방법으로 먹고, 저희는 지금 최적의 배합비는 70ml에서 80ml 정도.
네.
70ml에서 80ml라 하면 보통 제가 보니까 종이컵의 3분의 2 정도가 네, 70ml 정도 되고요. 여기에다가 점선 있죠? 점선대로 똑 뜯으시면 돼요. 섞지 않아도 이렇게 잘 풀어져요. 이런 상태고요. 이제 제가 먹어볼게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안 써요? 홍삼 들어가서 쓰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아, 진짜 안 써요. 아니, 진짜 안 쓰고, 여기 보시면 진짜 맛없는 약재들 진짜 많거든요. 진짜. 일단 홍삼 맛없잖아요. 건강 때문에 홍삼도 맛없고, 생강 다 여기는 약, 황기 뭐 이런 약재들이 맛이 있을 수가 없는데, 특히 홍삼이 추출액 20%나 들어갔다는 거는 그냥 홍삼즙 생각하시면 돼요. 맛없잖아요, 솔직히. 많은 시중에 있는 붓기차가 진짜 중요한 게 재료들 간의 배합비, 그러니까 기호성에 맞는 배합비, 그러니까 효과성도 좋고 기호성도 좋은 배합비를 만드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제가 2년이 넘게 걸린 이유가 그거예요. 사실 2018년도 10월 달에 1차 완성이 됐었어요. 그거를 이대로는 진짜 못 나와. 내가 못 먹겠으니까. 나도 못 먹는데 누가 먹냐.
그냥 이거 효과만 봐서는 도저히 이거 안 된다. 그래서 계속 맛 수정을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적소두도 들어가고 녹두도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약간 고소한 맛도 있고, 그렇다고 이게 미숫가루 맛은 아니에요. 분명히 한약 맛이 나요. 그런데 되게 부담스럽지 않고 되게 부드럽게 나요. 요즘에 이제 또 붓기차가 이 가루 형태로 나오더라고요. 이런 그 가루 형태의 이렇게 뒤에 보시면 유당이 다 첨가돼 있어요. 그 가루 형태의 붓기차는.
음.
근데 그런 게 유당이나 이런 게 첨가 없이 약재들을 가지고 이렇게 맛이 낸다는 게 저도 신기한데, 그래서 맛을 표현하면 이걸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근데 어쨌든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 일단 쓰지 않아. 그냥 제가 말로 표현하는 게 아예 부족한 것 같아요. 표현하고 싶어도 표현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갑작스러운 이벤트로 저희가 정말 체험에서 그 맛을 잘 표현해 줄 수 있는 분, 이제 효과는 진짜 보장하고 필요한 분들이 신청해 주시면 좋겠고, 필요하고 그 중에서 또 이거 맛 표현 자신 있다 하시는 10분 신청해 주시면 신청하시는 간단한 스토리를 보고 저희가 이게 한 박스 완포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번호만. 아. 차가운 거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10ml를 타면 이런 제형. 차갑게 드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넣고 드시면 돼요.
뜨거운 거랑 맛은 비슷한가요?
지금 이거 차갑게 먹으면 거의 차예요, 차. 따뜻하게 먹었을 때 더 입에서 다양한 이런 맛들이 느껴져요. 약간 한약맛, 단맛, 고소한 맛이 다 느껴지고 맛이 별로 안 나요.
음.
드셔보세요, 이것도. <laughs> 체험한 분들 꼭 써주세요. 네.
그리고 실장님은 에이드롤 좋아하시잖아요. 탄산수.
저는 이 한나차를 탄산수로도 되게 많이 먹어요.
이렇게 했고 이렇게 짜주시면 돼요.
굳이 컵에다 안 타셔도 돼요. 저는 그냥 밖에 있을 때는 이 안에 그냥 타버려요. 이거 다 가려야 돼요? 그런 거 아니죠? 아니, 영향력 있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은 거죠? 저는 특히 저녁에 우리 어제도 우리 뭐 먹었죠? 어제도 뭔가 대단한 어제도 떡볶이, 순대, 어묵, 닭꼬치 5개, 치킨, 피자 막 <laughs> 이게 어제 먹은 것들이 <laughs> 과하게 너무 튀긴 거나 이런 거 너무 심하게 먹는 데는 양심상 한나차를 이렇게 넣어서 먹어요.
어묵이랑 순대, 치킨, 피자.
탄산수로 들어갔을 때는 진짜 한약 맛이 1도 안 나요.
맛있어요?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 실장님?
내 입은 탄산수고요.
마음.
내 마음은 따뜻한. 근데 정말 마음에 좀 진정을 하고 싶고 내가 정말 건강한 하루를 시작할 때 전 따뜻하게 한 잔 먹고 시작해요. 만약에 내 몸에 좀 독소 좀 이렇게 원활하게 배출하고 싶고 이렇게 내 몸의 혈액순환을 돕고 싶고 내가 좀 건강한 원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 드셔야 돼요. 진짜. 아니 누가 제품을 자기 이름으로 만들어요. 자기 이름으로 만드는 사람이 이걸 대충 만든다? 진짜 말 안 돼요. 그럼 지금까지 저의 긴 그리고 장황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건강한 소식으로 조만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